파일이라고 하는 것은 이 차 메모리를 사용하는 어떤 방법론이다 라는 점을 설명을 드렸어요. 자, 이거는 진짜 일단 좀 그렇게 외워주시고, 자, 파일 나왔다 그러면 연관 검색어처럼 여러분은 항상 떠올리셔야 될 용어들이 있습니다. 뭐가 딸려 나와야 되냐? 이 스트림이라는 용어가 딸려 나와야 돼요. 네, 파일 자체도 어떤 데이터의 단위에 해당되지만 스트림도 어떻게 보면 단위에 해당돼요. 근데 단위라기 하기보다는 그냥 뭐 이런 말 같아요. 우리 사람이 뭐 결국은 원자 단위 혹은 분자 단위로 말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어떤 최소화된 어떤 정보들의 연속된 일차원적 구조를 다 싸잡아서 스트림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사실어라기보다는 거의 어떤 개념에 가까운 표현이에요, 스트림이라는 건. 사실 여러분 유튜브 방송하는 것도 스트리밍이라고 하잖아요. 스트리밍 서비스라고 하죠. 그러니까 연속돼서 개념적으로 쭉 이어지는 어떤 형태를 다 스트림 그럽니다. 자, 어찌됐건 파일은 이 차 메모리를 사용하는 방법론이고 기본적인 논리 구조는 스트림 구조로 되어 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뭐 계속 얘기하면서 살펴볼 겁니다. 자, 파일 기본적으로는 이 차 메모리를 사용하기 위한 방법이므로 거기에 저장되는 정보 단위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소위 파일이라는 단위에 대해서 관리라는 것도 하시잖아요. 여기서 관리한다라고 그러면은 사실은 뭐냐면 이제 별거 없고요. 뭐 예를 들면 생성을 하겠다. 뭐 더불어서 내가 필요, 원한다, 필요 없다면은 삭제 같은 것도 할 거 아니에요. 또 가장 많이 하시는 것은 수정일 수도 있겠고 아니면 단순히 읽기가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생각을 좀 해보면은 내가 있잖아, 파일 관리자, 요걸 관리할 수 있는 어떤 그 소프트웨어를 사용을 하잖아요. 여러분이 직접 하드디스크를 뭐, 어, 장인이 깎듯이 뭐 깎아요? 거기 가서 뭐 정보 찾아옵니까? 그거 아니죠. 윈도우 같으면은 이제 탐색기라고 하는 소프트웨어가 있지 않습니까? 윈도우 탐색기 같은 소프트웨어를 이용해 가지고 관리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이 진짜 잘 아셔야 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탐색기라는 것의 기본 본질은 얘는 프로세스입니다. 이 사실을 절대 잊어버리시면 안 됩니다. 탐색기는 뭐냐? 프로세스예요. 탐색기 프로세스인데 파일이다라고 하는 어떤 얘는 대상이 되는 거고요. 이 대상에 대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싸잡아서 뭐라고 하냐면 접근, 액세스입니다. 근데 이 액세스라는 게 잘 생각해 보면은 생성, create를 하든지 아니면 delete를 하든지 아니면 업데이트를 하든지 아니면 뭐 이 업데이트는 기본적으로 이제 라이트라는 개념이 포함되어 있겠죠. 아니면 read를 하든지잖아요. 그럼 약자 따져보면 뭐 나오느냐? C, R, U, D 나옵니다.
아마 Java 공부하시는 분들의 상당수가 앞으로 또 웹 개발하실 가능성이 좀 있어 보이는데, 그 씨알유디라는 개념이 이제 많이 자주 등장하는 용어죠. 네, 어찌됐건 여기에서도 똑같은 논리가 적용이 되는데, 어쨌든 이 액세스, 접근이라고 하는 것에는 오에스 레벨에서 반드시 따지는 게 뭐냐면은 권한을 따져요. 그러니까 누구는 되고 누구는 안 돼 라는 걸 오에스 레벨에서 통제를 하거든요. 그래서 누구라는 그 접근 대상이, 그러니까 접근의 어떤 주체가 되는 거 있잖아요. 접근의 주체. 그게 뭐냐? 프로세스가 접근의 주체예요. 프로세스가. 그래서 운영체제 레벨에서는 특정 프로세스한테 너는 어떤 파일에 대해서, 대상에 대해서 접근 권한이 있다, 없다. 근데 있는데 너가 읽는 건 되지만 수정하거나 삭제하는 건 안 돼. 이럴 수 있어요. 네, 아니면 이제 모든 권한을 다 줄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권한이라는 개념이 사실은 요거랑 연결돼요. 씨알유디랑. 내가 이 중에 뭘 할 수 있냐. 근데 요게 이제 우리는 또 소프트웨어 개발 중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뭐까지 가야 되냐면 여기에 이제 하나 더 읽기 플러스 뭐까지 가냐면 실행까지 가야 됩니다. 만약에 어떤 파일이 있는데 실행 파일이에요. 그럼 실행이 돼버리겠죠. 어떤 코드가 연산을 하게 됩니다. 그게 이제 시스템의 변화를 야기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이 실행이라는 것도 이제 권한을 가지고 오에스에서 통제한 다음에 아무거나 실행 못하게 하죠. 그 다음에 이제 그 실행이 됐어. 그러면 이게 이제 안티바이러스 같은 소프트웨어가 얘가 이제 바이러스는 아닌지 막 검사, 실시간 감시 같은 것도 하고 막 그러잖아요. 네, 아무튼 뭐 이런 부분들은 여러분이 잘 알고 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전제가 파일이라고 하는 게 뭐 단위 정보이고 다 좋은데 이 파일에다가 대고 접근을 하는 주체는 프로세스고 이 프로세스라는 접근 주체에 대해서 운영체제는 권한을 통제한다. 이 사실은 꼭 좀 알고 계셔야 되는 상식이다. 그 말씀을 드려봅니다. 자, 파일 시스템 이야기 조금만 이어가 보는데 요게 이제 한 디렉토리 혹은 디렉토리라고 안 하고 윈도우에서는 폴더라는 표현을 더 잘 쓰죠. 그래서 여기에 속할 수 있는, 속할 수 있는, 소속될 수 있는 파일의 뭐 최대 크기가 뭐 얼마가 될 수 있고 개수는 얼마가 됐다. 요런 것들을 파일 시스템의 구현 형태에 따라 약간씩 달라질 수가 있어요. 뭐 이런 점들도 참고하시고요. 그 다음에 되게 웃긴 건데 파일이 이 차 메모리를 다루는 방법이라고 했잖아요. 근데 보통의 일단 그 메모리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대부분 사람들이 뭘 생각하냐면 일 차 메모리 생각해요. 주로 램을 생각을 한단 말이에요. 특히 이제 C 언어 공부하신 분들은 이제 그 뭐 포인터 해가지고 이제 예를 들면은 캐릭터에 대한 포인터예요. 막 이런 걸로 생각을 해서 메모리는 포인터로 다루는 거임 이렇게 아시거든요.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파일을 메모리, 즉 이런 포인터로 접근 가능한 객체로 추상화도 가능합니다. Java도 예외가 아닙니다. Java에서도 파일을 디스크에 저장된 정보를 다루는데 이걸 메모리로 추상화해서 이제 접근할 수 있어요. 이런 부분도 우리 수업에 다루게 됩니다. 그래서 이 둘을 구별해 가지고 파일은 파일이요, 포인터는 포인터요 이렇게 하는 거는 조금 적절치 않다. 그런 말씀 드립니다. 자, 파일 정보 거듭 강조합니다. 논리적으로 일 차원 선형 구조입니다.
그리고 연속돼서 이어져 있는데 이 부분 좀 신경 써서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이 파일이라는 걸 최초 만약에 생성이라는 걸 했다고 쳐봐요. 내가 이제 파일을 막 생성했어. 예를 들면은 여기 뭐 에이 점 닷라는 파일이 생성됐어요. 자, 이거를 create 했습니다. 내가 생성을 방금 했어요. 얘의 용량은요? 사이즈는요? 네, 사이즈가 어떻게 됩니까? 네, 기본적으로 내가 만들었잖아. 그럼 영에서 출발하는 거예요. 영에서 출발을 합니다. 영에서 출발을 해요. 그래서 영에서 출발해가지고 사이즈가 늘어요. 쭉 해서 이렇게 증가를 하게 되는데, 이게 웃긴 게 뭐냐면 파일이라고 하는 것은 조금 기본적인 대전제가 독특한데, 파일이라고 하는 어떤 대상이 있잖아요. 여기에다가 라이트를 한다라고 하는 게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라이트가 그냥 라이트가 아니고요. append입니다. append예요. 그냥 뒤에 가서 추가가 돼요. 재밌는 건 뭐냐면은 파일의 크기가 영인데 여기에다가 라이트를 한다? 그것도 웃기지 않습니까? 공간의 크기가 얼마라고요? 영이요. 근데 영의 공간에다가 값을 넣겠다고요? 공간이 없다라는 얘기잖아요. 영이면. 근데 파일은 지가 알아서 점점 늘어나요. 스스로 무슨 나무, 뭐 나무 물 주면 자라나듯이 데이터라는 것을 이렇게 라이트를 하게 되면 이 데이터의 크기만큼 사이즈가 자동으로 증가합니다. 이렇게. 자동으로 늘어나요. 자동으로 늘어나요. 물론 이제 무한정 늘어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파일 시스템이 허용하는, 그리고 뭐 디스크에 여유 공간이 있어야 늘어나겠죠. 그래서 파일은 쓴다라고 했을 때 기본적인 특징이 append에 해당된다. 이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개념이 성립하는데, 자, 우리가 이제 앞서 배웠지만 뭐 정보가 이렇게 이차원적 구조를 갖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선으로 이어져 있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을 잘라 가지고요, 하나의 선으로 이어 붙여 놓은 것처럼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떤 파일의 크기를 얘기할 때 이런 개념이 있어요. 여기가 기준이 되는 거고, 이 기준점이라고 하는 것은 영이라는 크기에서 출발하잖아요. 근데 어떤 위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뭘 따지게 되냐면 얘 위치를 말을 할 때 어느 기준으로부터 이렇게 해서 이런 개념, 즉 offset의 개념으로 설명을 하기도 합니다. offset으로. 그래서 이런 위치를 찾아다니는 걸 보통 이제 seek라고 하는데, 어느 기준이라고 하는 게 이제 말 안 하면 영 번, 영 번이에요. 영. 맨 앞에. 그 거기에서 예를 들면은 천이십사 뭐 바이트만큼 떨어진 공간 어느 지점. 그럼 거기에다 대고 라이트에 그러면 보통 말 안 하면 파일은 뭐라고요? append입니다. 그러니까 쓰세요. 어떤 파일인데 쓰기에 그럼 자동으로 늘어나면서 여기에다가 append가 돼요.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어떻게 데이터를 이제 그 덮어 쓰는 것도 가능합니다. offset을 직접 변경해서. 그러니까 라이트가 하는데 야, append 이거 하지 말고 어디를 기준으로 여기에서 이만큼 떨어진 어느 지점에다가 써주세요. 이렇게도 가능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되는 거죠. 위치라는 개념이 있고 거기에 써야 될 데이터의 사이즈 개념이 있잖아요. 사이즈 크기.
데이터 사이즈가 있을 텐데 이걸 합쳐갖고 다루기도 한다. 이런 점들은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다루는 개념에서 이제 Java 관점에서 이제 말씀을 몇 가지 드리자면은 Java는 뭐 파일을 다룰 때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이 차 메모리 말고 우리가 일 차 메모리 쓰기도 하잖아요. 일 차 메모리를 쓰기도 하는데 이 일 차 메모리에 해당되는 게 제이브이엠에서는 어떻게 보면 힙 같은 개념이에요. 여기를 쓰게 되는데 뭐 C 언어처럼 네이티브 코드처럼 메모리를 뭐 이렇게 오에스한테 직접 요청해서 가지고 이런 건 아니고 이 안에 여기를 다룰 때도 결국은 이제 객체, 객체라고 해서 이제 뭔가를 만들어 가지고 이걸로 여기를 사용하게 되는데 이 매, 거를 어떤 객체 그 자체보다는 여기 어떤 메모리 공간을 쓴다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객체인데 메모리 공간을 쓰기 위한 객체가 따로 있어요. 버퍼라는 객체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이용해 가지고 관리할 수 있도록 인터페이스를 제공해 주는데 재밌는 게 뭐냐면 그게 통일이 돼 있어요. 파일을 다룰 때랑 어떤 메모리를 직접 다룰 때 그 객체가 같은 인터페이스를 제공해서 쉽게 좀 데이터를 다룰 수 있게 해준다. 그런데 이제 생긴 게 이제 딱 요런 개념 형태로 지금 제가 offset 말씀드리고 이랬잖아요. 이런 형태로 쓸 수 있게 해줍니다. 어, 이거 나중에 이제 지금은 그렇구나 하시고요. 제가 이제 구체적으로 예를 보여드리면서 이제 설명을 해드릴 텐데 어쨌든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들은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주시고 일 차원 선형구조의 스트림, 논리적 형태가 이제 그렇게 돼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파일의 위치를 말을 할 때는 항상 직선 하나 딱 그어놓고 기준 따지고 거기에서 offset 상대적으로 얼마 따진다. 만약에 이제 어떤 파일에다 대고 라이트 하면 append에서 늘어나는데 만약에 읽기다, 만약에 읽기다라고 하면 어때요? 어, 크기가 이제 끝이 정해져 있지 않습니까? 그럼 거길 넘어갈 수는 없겠죠. 그러니까 위치 개념을 얘기할 때 offset이라고 하자면 영어로는 이제 포지션이라고 할 수도 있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이제 파일의 끝이라고 한다면 여기는 이제 limit가 되겠죠. 뭐 이런 점들이 어, 메모리를 일반적인 메모리를 다룰 때랑 파일을 다룰 때랑 Java에서는 동일한 인터페이스 혹은 에이피아이를 활용해서 어, 같은 형태로 코드가 작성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 파일과 메모리를 어떻게 보면 Java는 그냥 싸잡아서 메모리라는 개념에서 다룰 수 있도록 조금 더 추상화된 인터페이스를 제공한다라는 정도로만 상식적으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구체적인 건 코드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말고 굉장히 더 중요한 이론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그 이론들을 다뤄야 되는데 아마 지금 딱 여기까지만 보고도 벌써 머리가 조금 지끈지끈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 나가서 냉수 한 잔 드시고 다음 주제로 넘어가시기 바랍니다. 왜냐? 쉬워 보이지만 어쩌면 어려운, 어려운 얘기지만 어쩌면 쉽게 넘어가는 주제들을 다룰 거거든요. 예, 이 영상보다 이 다음, 그 다음 영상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걸 모르면 안 되기 때문에 머리를 잠깐 쉬시라는 의미에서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다음 주제로 넘어갈게요.